하워드 스나이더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환자들이 의사가 치료법을 가르쳐주기보다는 치료만 바라고, 의뢰인들이 법조계의 내부 시스템을 가르쳐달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법적 자문만 해주기를 바라는 것처럼 교인들도 목사들이 사역에 대해 가르치고 양육하는 것보다 그냥 목회자가 다 알아서 하기 바란다. 참 깊이 생각해 볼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캐스팅 사역 박람회를 통해서 봉사자를 지금 모집하고 있는데, 우리가 왜 봉사해야 되는지, 왜 섬겨야 되는지 성경적인 주님의 권면을 함께 세 가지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왜 섬겨야 됩니까? 첫째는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예수님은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섬기라고 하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 본인이 직접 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는데, 이 발을 씻는 일은 이 낮고 낮은, 가장 낮은 종이 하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고 섬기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섬김이 보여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섬김의 원리로 작동되는 나라임을 잘 보여주십니다. 세상 나라, 이방 나라라고 하는 것은 권세 있는 자, 능력 있는 자가 섬김을 받는 위치에 있지만, 하나님 나라는 이 권위 있는 자가 오히려 섬기는 이런 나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섬기는 삶을 친히 보여주시는 파격적인 이런 모습을 우리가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오늘도 섬기고 계십니다. 해를 뜨게 하시고 세상을 경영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부터 그 외아드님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속죄하기 위해서 대속물로 희생하심으로 섬기신 예수님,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섬김으로 채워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 신자는 예수님의 명령에 마땅히 순종해야 합니다. 거듭남의 특성이 있습니다. 순종하는 삶을 삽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순종해야 됩니다. 왜 순종해야 됩니까? 순종하면 더 큰 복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순종이 안전하고 평안하고 만족의 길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고 그 말씀을 실천하면 복이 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가장 안전한 길임을 계속 교훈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하나님께 순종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의 평생의 여정이 이 순종을 훈련하는 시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40년간 방황하게 되고 그들이 멸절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이 땅의 인생 여정, 신앙 여정에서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비전을 성취하는 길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달려있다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신 겁니다. 인생의 성패는 당신의 능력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에 달려있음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고 말씀을 순종하며 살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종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길이다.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 인생에도 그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됩니다. 말씀이 사건이 되고 말씀이 현실이 되는 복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늘 읽어야 되고 묵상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많은 분들이 생명의 삶, 큐티 교재를 가지고 매일 하루를 말씀 묵상하고 기도로 시작하고 계십니다. 또 새벽 기도에 나와서 또 말씀 묵상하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도는 육신의 빵만이 아니라 하늘의 빵, 하늘의 양식인 말씀을 먹고 하루를 열고 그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왜 우리는 섬겨야 됩니까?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섬기라고 하셨고 예수님이 친히 섬김의 본을 보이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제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마땅히 섬김에 동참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관람자가 아니라 참여자가 되도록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왜 섬겨야 됩니까? 예수님의 명령이고 또한 공동체를 세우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동체는 한 사람으로 이루어지지 않죠. 여러분들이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아서 각자에게 주시는 은사가 있습니다. 이 은사를 통해서 서로를 세우고 공동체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도록 부르셨습니다. 생김새 모양이 다 다르듯이 성격이 다르듯이 우리의 은사도 다 다릅니다. 잘하는 게 다 다릅니다. 사람이 그렇게 다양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신비죠. 이 서로 다른 은사를 통해서 공동체를 온전히 섬길 때 교회가 온전히 세워집니다.
이 겉으로 드러나는 은사만 중요하지 않고요, 묵묵히 뒤에서 섬기는 모습 또한 중요합니다. 그래서 찬양대 박수 이렇게 쳐드릴 때마다 그 안에는 다른 봉사자도 포함되어 있다는 걸 오늘 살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 모든 대표로 박수를 쳐드리지만 늘 이렇게 엔지니어 박스 안에서 있기 때문에 몇 년을 같이 교회 생활해도 얼굴을 본 적이 별로 없는 겁니다. 늘 묵묵히 조용히 지금 각 층에서 섬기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는 각자의 은사가 다릅니다. 저는 예전에 이 학생 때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는데 고액 알바, 과외 말고 과외도 많이 했지만 고액 알바 자리가 있어서 한 적이 있는데, 한 번은 뭐냐면은 수출입 영장에다 도장 찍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대기업에서 이 도장만 하루 종일 찍었는데 그냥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까지 도장만 찍으면 되는 겁니다. 계약서에다가. 이렇게 쉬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하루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겨우 소개해 준 분 때문에 한 달 채우고 그만둔 적이 있습니다. 한 번은 그 창조과학자 분의 그 강의를 dictation, 그러니까 녹취해가지고 책을 내는데 이걸 이제 받아 쓰는 이런 고액 아르바이트 제의가 들어와서 그걸 한 적이 있는데 그 90분짜리 테이프 하나 받아 쓰느라고 얼마나 시간이 걸렸을 뿐만 아니라 너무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저는 똑같은 일을 반복해서 하는 데에는 정말 은사가 없다는 걸 알고 그리고 소개해 준 분한테 얘기했더니 아니 이렇게 재미있고 이렇게 아르바이트비를 많이 주는데 이게 어려운 일인가. 또 그분은 신기하게 그거를 즐겁게 했습니다. 저는 도저히 몇 배를 줘도 저는 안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은사가 다양합니다. 은사가 다양해요. 그래서 이 은사대로 섬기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야고보와 요한은 각자 다른 모습으로 섬기고 공동체를 세우라는 이 부르심을 이해를 못했습니다. 제자들 몰래 자신의 우위를 입증하려고 예수님께 잘 봐달라고 청탁을 하는데 둘만 안 되니까 어머니까지 동원해가지고 예수님이 왕위에 등극하시거든 우리 아들 둘 중에 하나는 좌의정에 하나는 우의정에 세워주소서. 이러고 보면 유대인이나 한국인이나 비슷한 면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야고보와 요한은 서로 누가 크냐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면서 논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지금 십자가 지러 가고 있는데 둘은 누가 더 큰 사람이 될 것인가, 이것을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세상입니다. 누가 크냐를 따지며 경쟁하고 살아가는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밖의 세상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은 경쟁주의를 극복하라고 권면합니다. 서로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라고 계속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늘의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의 원리는 이 세상의 원리들을 파격적으로 뒤집어 버립니다. 스승이 종을 섬깁니다. 이 제자를 섬깁니다. 그러니까 권력을 가진 권위자가 또 그렇지 않은 사람, 낮은 자를 섬깁니다. 이렇게 뒤집어진 가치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늘의 원리를 따라 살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은사를 가지고 우리의 직분을 갖고 섬기도록 부름받았으니 그 부름받은 대로 동참해서 섬기면 공동체가 잘 세워집니다. 세상에선 낮은 자가 높은 자 섬기는 구조지만 교회에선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섬기는 구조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잘 보여주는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연세 있는 어르신이 어린이를 섬깁니다. 엘리베이터 타야 되는데 아기를 안고 있는 엄마에게 엘리베이터를 양보하는 일을 보았습니다. 직분자가 교우를 섬기는 것입니다. 오래 교회 다녔고 먼저도 했지만 먼저 양보하고 그렇게 품어줍니다. 성도가 성도를 섬기는 곳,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왜 섬겨야 됩니까? 서로 세워주기 위함입니다. 강한 자가 연약한 자를 품고 세워주기 위해서 교회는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섬김의 원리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에게 유익을 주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두 번째는 이것이 공동체를 잘 세워주기 때문에, 세 번째는 자신에게 유익을 주기 때문입니다. 섬김은 다른 이를 기쁘게도 하지만 자신을 기쁘게 합니다. 마라톤을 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달리다가 이게 어느 지점이 지나면 힘든 게 아니라 이 도파민 같은 물질이 분비돼 가지고 runner's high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이게 만족과 평안, 이 상태가 하이 상태에 있는 건데, 과학자들이 연구한 바에 의하면 봉사자's high도 있다는 겁니다. 봉사는 기쁨과 만족이 흘러 넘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봉사할 때 힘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기쁨과 만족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은 참 팍팍하고 경쟁도 심하고 직장생활, 조직생활 힘듭니다. 그러다가 교회 와서 단순한 섬김을 반복해서 하는데도 이 돈이 수백억이 오가는 일도 아닌데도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 흘러 넘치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스트레스도 온데간데 없고 내면의 평화, 이것을 맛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섬김은 다른 일을 유익하게도 하지만 자신에게 유익을 주고 기쁨을 주는 놀라운 은총과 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섬김에는 유익이 많습니다. 안 섬기는 것보다 섬길 때 더 유익이 많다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반문합니다. 목사님, 교회에서 월급 나오는 것도 아닌데 왜 섬겨야 합니까? 저는 목사도 아니고 전임 사역자도 아닌데 이렇게 왜 섬겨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약자를 섬기고 봉사하면 삶의 기쁨을 더해줍니다. 다른 이를 기쁘게 하면 자신도 기쁨을 얻는 유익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를 왕 같은 제사장 삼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흥하는 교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평신도 사역이 활발합니다. 평신도든 목회자든 구분이 없습니다. 각자의 맡은 역할을 잘 충성스럽게 감당합니다. 그러니까 목회자 의존이 너무 강한 교회는 평신도 사역이 없어서 늘 봉사자가 부족하게 됩니다. 부흥하는 교회는 이 자원봉사자가 넘친다고 그래요. 그렇지 않으면 늘 봉사자가 부족하고 교사도 부족하고, 계속 봉사하는 분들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교회는 특성상 목회자 홀로 할 수 없는 곳입니다. 목회자는 섬기는 분들이 봉사하도록 영적으로 구비시키고 훈련시키는 일을 합니다. 우리가 모두 함께 이 봉사에 참여해야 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봉사에 참여할 때 교회는 더 풍성해지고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경기는 소수만 하고 다수가 관전하면 되지만, 관람하지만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 각자 하나씩 맡아서 섬기면 되는 것입니다. 섬김을 두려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한 번 하면 평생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또 이런 분이 있습니다. 함께 섬기는 분들 봉사에 들어갔다가 그 팀에서 상처받고 힘들면 어떻게 되나요? 굉장히 피곤한 일 아닙니까? 그래서 이 결혼 전에 커플 만나보면은 신혼 초반에 기싸움에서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끝까지 버텨가지고 이거 한 번 하면 평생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커플들도 본 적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 힘든 직장 생활, 바쁜 생활 속에서 오히려 이 단순한 봉사가 우리에게 위안과 기쁨을 줄 때가 있다는 것을 많이 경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람자가 아니라 참여자가 되시기를 주님은 권면하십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분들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십시오. 맛보기 봉사를 좀 하겠다고 얘기하십시오. 이거 26년 1년 내내 붙잡혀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3개월만 딱 해보겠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3개월 하고 연장을 그때 생각하시면 어떨까 제안을 드립니다. 그러나 3개월 동안은 싫든 좋든 일단 기간은 채워보자. 이렇게 하면은 점차로 봉사가 마음이 편해지게 될 것입니다. 봉사를 안 하고 내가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니까 일단 해보고 맞는지 안 맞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분들도 새로운 봉사자가 오면 상처 주지 말고 잘 보듬어 주셔야 됩니다. 이분이 지속 가능하게 이 사역자로 세워지도록 잘 용납해 주시고 이렇게 잘 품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예전에 그렇게 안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렇게보다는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또 힘도 실어주고 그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맛보기 봉사에 참여해 보십시오. 무엇이든 한번 해보시고 본인의 은사에 최적화된 이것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일에도 처음부터 큰 일은 없습니다. 제가 어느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렇게 큰 사역이 되기 전에 작은 순종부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첫걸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꾹 참고 봉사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어느 날인가 점점점 그 지경을 넓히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목회할 때 어느 젊은 부부하고 중국집에서 짜장면을 먹었습니다. 30대 연구원 부부인데 자매님이 주부인데 북한 선교에 꿈이 있어서 북한 아이들만 보면 그렇게 마음이 좋대요. 그래서 공부방 과외를 해주는 일을 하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처럼 봉사자 모집에 있는 날에 제가 아이디어를 내서 그 북한 선교 사역팀 부스를 신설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봉사자를 모집했는데 무려 160명이 모였어요. 신설한 이 북한 선교 부서에 제일 많은 분들이 신청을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두 이 기회가 없었던 거지 마음에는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북한에 이 입던 옷 말고 새 옷 보내자 그랬더니 박스가 뭐 수십 개가 한꺼번에 쌓이는 것을 경험하면서 아, 이렇게 교회는 이 장을 펼쳐주는 게 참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매님이 그 북한 선교팀 그 부부가 얼마나 열심히 섬겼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자매님은 공부를 해서 석사도 하고 북한학 박사학위를 서울대에서 받아서 계속 북한 사역 전문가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보람찹니까? 가끔 만나면 그때 얘기를 하는 거죠. 아주 작은 섬김, 북한의 아이들 돕고 싶다 이런 마음. 근데 그런 마음이 이렇게 큰 사역으로 이렇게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죄송하지만 저의 얘기에도 한번 저의 스토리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제대 후에 학교에 복학하기 전에 20대 초반에 교회 지하 소극장을 지나가는데 지인이 들어오라는 겁니다. 지하에 들어가 봤더니 소년부였습니다. 5, 6학년 아이들. 우선 첫인상은 애들이 너무 떠든다. 정신이 없다. 다음 주부터 볼 일 없다. 오늘만 좀 앉아있자. 그래서 있는데 조금 지나니까 보조교사 하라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몇 주만 하고 성의 표시만 하고 그만둬야겠다. 그러니까 조금 지나서 여름 수련회 행사 기획 맡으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천루역정을 아주 했는데 너무 히트를 치는 바람에 이렇게 은혜로울 수가 없다. 그래서 정교사로 승진시켜준다고 그래서 올해 말까지만 해보자. 그래서 이제 올해 말까지만 겨우겨우 매주 느낀 거는 이렇게 떠드는 애들하고는 절대 같이 할 수 없다. 난 그만둬야겠다. 그 늘 흥분된 남자애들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이제 신학교 가서 이제 교회학교 유년부 1, 2학년인데 이거는 이게 더 떠들고 그리고 엄마 보고 싶다고 울고 뭐 이런 게 난리입니다. 그래서 올해만 하자. 항상 올 연말까지만 끝까지 버텨보자. 그리고 이제 1년, 2년, 이렇게 3년 하게 되고 이상하게 부흥이 돼요. 그래서 잘 되니까 졸업하기도 2달 전에 교회학교 전임전도사 시켜줄 테니까 하라고 그래가지고 혹하는 말에 그러면 하겠다고 그래가지고 전도사 2년 시절을 보냈는데 이제 목사 되면 나는 졸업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서 목사 되니까 또 교회학교 전체를 책임 맡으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했습니다. 그때 이 전체 맡아서 하면서 어린이 사역을 하려고 신학교를 간 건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이 설교 말씀을 조용히 듣는 이런 회중가하고 지금 목회를 하고 싶은데 늘 떠드는 걸 조용히 시켜야 되니까 이게 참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만하고 싶었는데 어느 날 목회자 부부 전체 모임에서 제가 돌아가신 그 존경하는 목사님이 윤 목사 한번 일어나 보라고, 이 사람은 성인 사역 하면 잘하겠는데 하고서 앉으라고 그냥 딱 그거였어요. 그래서 드디어 탈출이구나. 그래서 그의 여름 성경학교에는 제가 마지막이니까 어차피 니네들 내년에 볼 일이 없으니 마지막 열정을 태우리라 하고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설교를 불을 뿜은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많이 은혜 받고 집회가 끝나고 축도 끝나고 난 뒤에 애들이 절반 이상이 와서 저를 안아주고 갔어요. 이렇게 기특하죠. 애들도 다 아는 겁니다. 은혜 받았다고. 그렇지만 제 마음속에는 이제 내년에는 볼 일이 없겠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마지막이 되는데 그 뒤로도 몇 년을 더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 앞에 포기하고 저는 이제 어린이 사역 평생 하겠습니다. 제가 원하지는 않았지만 어차피 제 운명이라 생각하고 평생 하겠다고 하니까 몇 달 뒤에 하나님이 뽑아서 성인사역으로 옮겨주셨어요. 그리고 몇 달 후에 보니까 2012년에 목회와 신학이라는 잡지가 있는데 목사님들이 제일 많이 보는 잡지입니다. 각 분야별 전국에서 전문가 260명을 분야별로 선정을 했는데 그때 이제 기독교 교육 분야도 있었습니다. 거기에 제가 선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참 메달 같은 것이구나, 인증 같은 것이구나, 그것이 생각났습니다. 듣고 계신 여러분은 별 감동이 없는 것 같지만 저는 그때 무척 감동했습니다. 그리고 야, 이런 이 놀라운 영광이다. 그러고서 이제 부목사님에게 누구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런데 그분이 진짜 알리질 않았어요. 그래서 마음에 조금 서운함이 있고 아무도 모르고 <laughs> 지나갔습니다. 저는 생각합니다. 작은 순종이 참 큰 열매를 맺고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때 참 이 어떤 큰 사역도 이 작은 순종에서 비롯됩니다. 그 지하 소극장에서 들어오라고 했을 때 들어갔으니까 역사가 일어났지, 안 들어갔으면 다음에 봅시다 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사역과 봉사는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다고 말씀하시니 이름이 있건 없건 사람들이 알아주건 안 알아주건 우리의 봉사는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귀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올 한 해 동안 봉사하신 모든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는 헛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다 기억하고 계시고 하늘의 장부에 다 기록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봉사에 기회가 없으셨던 분 있으면 오늘 이제 관람자가 아니라 참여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의 앞날에 어떤 길이 펼쳐질지 모르는 것입니다. 이런 말로 함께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지금 이 순간 어디에서든 무엇이든 봉사를 시작해 봅시다. <laughs> 어디서든 무엇이든 일단 봉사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